현장에서 영업을 하다 보면은 별별 일을 다 당합니다. 저는 두 개의 집을 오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의 집은 서울에 있는 집이고 또 하나의 집은 여기 지리산 자락에 있는 집입니다. 서울에 있는 집이 제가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보금자리고 제가 성공을 만들어가는 집이라면은 이곳 지리산에 있는 집은 제 마음을 닦고 성공의 에너지를 얻는 집입니다. 근데 이렇게 살아가는 저를 남들은 이해를 잘 못합니다. 영업 교육을 하는 사람이 왜 지리산에 힐링센터를 만들어 놓고 있느냐라고 의아하게 생각을 합니다. 영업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아주 치열한 전쟁터와 같은 일이고, 힐링은 좀 내려놓고 비우고 뭐 이런 의미, 어떻게 보면 좀 상반되고 극과 극인 것 같이 비춰지지만 사실은 이 모두가 하나예요. 제가 만든 회사 HST의 정체성도 마찬가지예요. Human Success Training이거든요. 도시에서는 성공하는 방법, 세일즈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이곳 지리산 일대에서는 이 모든 게 마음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자연 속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마음의 그릇을 키우는 트레이닝을 해요. 휴먼과 success를 트레이닝하는 회사의 제가 대표죠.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경제적으로 성취하고 성공하는 것과 또 행복한 마음, 큰 마음을 가지는 것은 새 양 날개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성취해야 균형 잡힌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영업인들이 왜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업인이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되는 이유 중에서 첫 번째는 마음의 그릇의 크기가 성공의 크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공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돈 버는 방법이 눈에 보이고, 성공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성공의 길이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면 그 다음에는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성공의 크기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라면 얼마만큼 큰 부자가 되고 싶느냐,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다라면 얼마만큼 성공하느냐, 이건 내 마음의 크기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은 성공을 담는 그릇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영업인들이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서 하나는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고객의 거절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업인들은 영업 현장에서 수많은 거절을 당합니다. 거절을 당했을 때 이 거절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도 마음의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거절이지만 내가 무시당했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건 영업의 프로세스다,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그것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안, 대책을 마련하게 되는 거거든요. 내가 부족한 부분을 공부도 하고 자료도 만들고 화법을 만들어서 대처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그릇이 작은 사람은 거절을 당하면은 자존심을 상해하지만 마음의 그릇이 큰 사람은 항상 준비를 하고 새롭게 도전을 하는 거예요. 거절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거절은 두 종류의 거절이 있거든요. 상품에 대한 거절이 있고 나 자신에 대한 거절이에요. 우리가 거절을 당한다라는 것은 상품에 대한 거절을 당하는 거지 나에 대한 거절을 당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그릇을 키우면은 똑같은 거절을 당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상품에 대한 거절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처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인들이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영업을 하다 보면은 별별 일을 다 당합니다. 고객과의 분쟁이 생기기도 하고 상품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회사의 정책이 바뀌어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본의 아니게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구설수에 오르게도 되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내가 열심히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장통은 항상 시끄럽고 공동묘지는 항상 조용한 법이에요. 내가 열심히 살기 때문에 그런 잡음도 일어나고 그런 문제도 생긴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이걸 스트레스로 받아들이면 내 몸과 마음이 힘들게 돼요. 병이 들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그릇을 키우면은 영업은 즐거운 놀이가 되는 거예요. 영업은 서리대찬 모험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마음의 그릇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마음은 성공을 담는 그릇입니다. 마음은 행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마음은 고객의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오늘 하루도 큰 마음을 가지고 큰 성취 이루시기 바랍니다.